첫 번째는 아브라함의 형제 하란이고, 두 번째는 장소 하란이에요. 자, 지난 오월 일일 날 제가 후원자들에게 보낸 메시지에 했던 건데 그거를 좀 요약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거든요. 데라에게 나타난 것처럼 창세기는 기록을 했는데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고, 그런데 아브라함이 무슨 이유에서는지는 모르겠지만 성격적인 요인이겠죠. 자기가 나와야 되는데 데라에게 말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데라가 가족들을 다 끌고 처음부터 가나안으로 출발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가 그 전통적인 그런 생각 있잖아요. 그런 게 좀 잘못된 게 많아요. 어디로 갈지 알지 못하고 갔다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렇지 않아요. 성경을 앞뒤 문맥을 다 따져가면서 신구약을 비교해가면서 보면 어디로 가야 될지 알고 갔어요. 처음부터 가나안인 줄 알았습니다. 뭐 가나안이라는 이름은 모를 수 있겠지만 어디로 가는지 목적지가 있었고, 또 가는 길에 하란에서 안주하게 됐어요. 가는 중간에 하란에서 안주했고, 제가 지도를 보여드릴 텐데 데라는 거기에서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하란에서 아브라함이 다시, 그때는 아브람인데 다시 떠나는데 하란을 떠나요. 근데 나머지 가족은 다 두고 가면서 누구를 데려갑니까? 롯을 데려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 시리즈를 통해서 전달하려는 주제는 하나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저는 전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이 믿음의 아버지다. 아브라함이 뭐 믿음이 있었다. 아브라함이 순종했다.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 순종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했다. 이런 식으로 인과응보적인 그런 생각을 자꾸 전통적으로는 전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성경을 가만히 보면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불순종했고 불순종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인도해 주신 그 은혜와 긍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겁니다. 자, 사도행전과 창세기 십일 장, 십이 장에 이 내용이 기록되는데 우리가 사도행전은 익숙하지 않아요. 그런데 사도행전에도 스데반 집사를 통해서 성령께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을 제공하고 계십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 절에 보니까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어디에 있기 전에?
하란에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디에 있을 때 나타나셨습니까?
메소포타미아.
네, 하란에 있기 전에 나타나셨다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정보고요. 메소포타미아라고 했는데 창세기는 갈대아 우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스데반은 메소포타미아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갈대아 우르는 말하자면 뭐 부산 이렇게 작은 지역이고, 메소포타미아는 말하자면 경상남도 이렇게 경상도 큰 지역인데 스데반은 메소포타미아라고 말하고 있고요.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그러니까 말하자면 경상남도 김해 이렇게 되듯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갈대아 우르 이렇거든요. 이때 누가 나타나십니까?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
영광의
그래서 영광의 하나님이 어떤 지금으로 생각하면은 눈에 보이도록 귀에 들리는 이런 어떤 그런 하나님이 나타나셨는데 누구에게 보였어요? 그가 누구예요? 아브라함입니까? 데라입니까? 아브라함에게 눈으로 보이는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눈으로 보이는 하나님이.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에요. 사도행전 칠 장 이 절. 그래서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났어요. 자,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디에 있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미. 하란이 아니에요. 너의 고향과, 그러니까 어디를 떠나라는 겁니까? 갈대아 우르. 그 다음에 친척. 그 친척은 저기서 친족인데 가족이랑 친족 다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로 다 떠나는 거죠. 내가 너에게 보일 땅으로 가라. 자, 이 부르심을 언제 어디서 알려주셨나요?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 가기 전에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죠. 분명하게 다 말씀하셨어요. 필요한 거는. 누구랑 가고 어디로 가고 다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는 건 떠났는데 나머지는 다 순종 안 해요. 여러 개 중에 하나만 순종했어요. <laughs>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걸 순종으로 보신 거예요. 자, 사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이거는 순종했죠? 너의 고향을 떠나라고 했으니까. 하란에 어떻게 해요, 그런데? 거해요. 계속 가야 되는데 <laughs> 거해요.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지금 사는 이 땅, 여기가 어디냐면 가나안입니다. 예루살렘. 스데반이 예루살렘에서 한 말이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얻어야 할 지식들은 지금 다 얻었습니다. 자, 여기가 갈대아 우르인데 여기 보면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강이 이렇게 흘러요. 그래서 여기를 메소포타미아라고 부릅니다. 이 전체 지역을. 그런데 우르는 요 갈대아 우르는 조그만 지역이에요. 그런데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신 때 보면 이런 강들의 이름이 나와요. 그래서 보통 에덴 동산이 여기 갈대아 우르 이쪽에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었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나이를 계산해 보면 아브라함이 태어났을 때 노아가 살아 있었어요. 나이를 계산해 보면. 그래서 여기에서 계속 있었다면 지금부터는 성경에 나온 얘기는 아니고 유추예요. 노아의 얘기를 아브라함도 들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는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갈대아 우르가 우상을 섬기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데라가 우상을 만들었을 것이다라고 유추를 하는 얘기 들어보셨죠? 근거가 하나도 없어요. 거기가 그런 지역이라고 해서 데라가 그렇게 했을 것이다라고 너무 무리한 유추를 한 거죠. 그러나 반면 성경에 나온 것들을 가지고 유추했을 때 여기가 에덴 동산이었을 가능성이 크고 나이를 계산해 봤을 때 노아도 아직 살아있다면 아브라함, 데라 이런 사람들은 좋은 신앙 교육을 받고 성장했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영광의 하나님이 나타나셨는데 눈으로 보고 그게 하나님인지 누군지 아브라함이 어떻게 알아요? 좋은 신앙 교육을 받지 못했다면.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가나안은 여긴데 왜 가로질러 가지 않고 이렇게 갔냐면 왜 그랬을 것 같아요? 여 강을 따라가야 뭐 물을 마시고 이렇게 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유프라테스 강을 따라서 갔고 하란은 이 위에예요. 여기는 또 큰, 크게는 밧단 아람이라는 지역이에요. 나중에 야곱이 자기 아내를 만난 곳, 라반이 여기서 사, 사는데 그 이유는 여기서 머물렀기 때문인데 밧단 아람이라는 말이 나오면 거기가 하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밧단 아람의 하란이에요. 경상남도 진해 이런 것처럼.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여기 우르에서 이렇게 하란으로 갔다가 여기에서 누구는 죽어요? 데라는 죽어요. 자, 지금부터 저는 저의 그 성경적인 유추를 할 건데 데라가 왜 하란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는지 이 얘기를 할 거예요. 창세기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누구누구누구를 낳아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죠? 그러면 데라의 아들은 누구누구예요? 아브라함, 나홀, 하란. 제가 성경 읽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저런 것들을 좀 그리면서 읽거든요. 특별히 뭐 역대하, 상하 이런 거, 뭐 왕이 누굴 낳고 뭐 어쩌고저쩌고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그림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데라는 누구누구 낳았다고요? 아브라함, 나홀, 하란. 그 다음에 하란은 누구를 낳았어요? 자, 여기에서 나홀도 누구를 낳긴 낳는데 하란이 롯을 낳았다는 것을 이렇게 좀 강조했거든요. 그 이유를 좀 제가 말씀드릴 거고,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어떻게?
먼저 갈대아
어디에서? 하란에서 죽어요? 갈대아 우르에서 죽어요?
갈대아
그래서 이야기를 좀 조합해보면 이래요. 이 데라 가족이 갈대아 우르에서 살고 있었을 때 누가 죽었어요? 하란. 그때 롯도 태어났어요. 아브라함이 첫째, 나홀이 둘째, 하란이 셋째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하란이 제일 애를 빨리 낳았어요. 그래서 그랬다고 첫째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아무튼 하란이 먼저 롯을 낳았어요. 이해가 되세요? 자, 그러면은 데라는 갈대아 우르에서 자기 아들을 잃었네요.
네.
첫째 아들일 수도 있고 셋째 아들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아들을 잃었어요. 데라는. 자식을 먼저 보내면 어떻겠어요? 굉장히 상처가 되죠. 데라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이 아들이, 죽은 아들의 이름이 뭐예요? 하란. 죽은 아들의 이름이 하란이에요. 자, 이 이야기를 사도행전과 창세기를 조합해보면 굉장히 재밌는 결과가 나와요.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데라는 아들을 잃어요. 굉장한 슬픔이죠. 그런데 다른 아들이 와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났다고. 그리고 어디로 떠나라고 했다고. 그러니까 데라가 얼른 떠나요. 그리고 창세기는 마치 데라가 데리고 떠난 것처럼 나와요. 사도행전에서는 아브라함이 떠났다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제가 유추해 볼 때 데라는 갈대아 우르가 싫었던 거예요. 왜요?
아들이
아들을 잃은 곳이기 때문에 거기를 떠나고 싶은 거죠. 얼른 떠나고 싶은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지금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는 이런 얘기는 진짜 성경을 묵상을 해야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읽어서는 발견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누구나 발견할 수는 있어요. 꼼꼼하게 따져서 읽어볼 때는. 이해가 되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데라가 창세기 십일 장에 데라가 주어로 나오기 때문에 데라의 무슨 사정도 있거든요. 데라까지 족보가 설명이 되거든요, 창세기에서. 그럼 데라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는가? 그거를 우리가 볼 때 이런 사연이 있어요. 자, 그런데 아브라함과 나홀이 장가를 들었으며 아브라함의 아내 이름은 사래라고 그래요. 근데 이거는 오늘의 주제는 아닌데 나홀의 아내 이름은 밀가라고 합니다. 하란의 딸이에요. 그런데 그러니까 좀 약간 족보가 이게 <laughs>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면 또 이스가의 아버지, 이게 너무 어렵죠? 이런 거를 읽으실 때는 이렇게 그리시면 좋아요. 이렇게 그리면서 보세요. 데라의 아들은 누굽니까? 아브람, 나홀, 하란. 아브라함의 아내는 누구래요? 사래. 나홀의 아내는 밀가인데, 나홀의 아내는 밀가인데 밀가는 하란의 딸이래요. 그러니까 좀 그리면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하란은 또 누구의 아버지라고 그랬어요? 이스가의 아버지니라. 그러니까 좀 복잡하니까 써보면 하란은 벌써 누구누구 나왔어요? 밀가, 이스가, 롯 이렇게 셋이나 나왔어요. 제가 생각하기엔 하란이 첫째 같아요. 확실히는 알 수는 없지만. 그래서 하란은 밀가, 이스가, 롯을 낳았는데 왜 또 제가 첫째라고 생각하냐면 하란의 형제인 나홀이 누구랑 결혼해요? 밀가랑 결혼을 해요. 그러니까 조카 딸이랑 결혼한 거예요. 그런데 정말 딸 같은 사람이랑 결혼할 수도 있었겠지만 아브라함하고 사래는 열 살 차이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차이라고 생각했을 때 하란이 첫째일 가능성이 좀 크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랬을 경우에 데라는 첫아들을 잃은 거죠. 요래요, 족보가. 그리고 나홀은 누구를 낳아요? 브두엘이라는 사람을 낳고 브두엘은 나중에 리브가의 아버지고요. 리브가하고 또 누구를 낳아요? 라반, 이렇게 형제죠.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필요한 거지만은 알아두시면 좋고, 나홀과 밀가의 손녀딸이 리브가죠. 나중에 저 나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정말 옛날 족보는 자기 형제의 손녀딸을 나중에 아브라함이 며느리로 맞은 거예요. 이게 조금 옛날 족보라서 좀 이래요. 지금은 저렇게 하면 안 되죠. 옛날엔 저랬어요. 자, 요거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성경 읽을 때 창세기 십 장 이십구 절 같은 거는 요렇게 그려가면서 읽으시면 좋고요. 자, 여기부터 중요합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어디를 갑니까? 예, 그래서 누구누구 데려가냐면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 그 다음에 하란의 아들이라고 분명하게 명시를 하죠. 그리고 여기는 안 나왔는데 밀가랑 나홀도 데려가요. 나중에 저들이 밧단 아람에 거하고 있거든요, 하란에. 그런데 그거는 명명하지 않았어요. 그죠? 그 다 데리고 가요. 다 데리고, 누가 데려가는 것처럼 표현했어요, 창세기에는? 데라가. 사도행전에서는 아브라함이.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얘기를 해가지고 데라가 듣고 나서 얼른 가자 이렇게 된 거예요. 하란에 대한, 죽은 아들 하란에 대한 상처를 처리를 못한 거죠. 그런데 가다 보니까 어떤 지역을 만난 거예요?
어딜 갔는데 이름이 자기 아들 이름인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기 아들 용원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자기 아들이 용원이라는 큰아들이 있었는데 죽었어요. 그래서 여기 싫다, 살고 싶지 않다, 아들이 죽은 곳은 얼른 떠나자 이래가지고 떠나서 막 여정을 가는데 가다 보니까 그 동네 이름이 뭐예요? 용원. 용원이에요. 그러니까 처리하지 않은 이 상처가 어떻게 된 거예요? 다시 올라와가지고 이 사람 거기를 떠나지 못한 거예요. 자, 여기 보니까 데라가 어디로 가고자 했어요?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어요. 하란에 이르기 전에 어디로 가는 목적지를 이미 알고 있었죠. 그래서 우리는 뭐 아브라함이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순종했다 이렇게 하는데 실제 그렇지 않아요. 아브라함도 알았고 그걸 누구한테도 얘기해 줬어요? 데라에게도 얘기해 줬어요. 하나님 다 알려주셨어요. 우리는 어, 하나님 어디로 가라고 하는지도 말도 안 해주시고 그렇게 한다. 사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다 말씀해 주셨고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는데, 그래서 데라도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긴 했어요. 근데 어디에 이르렀을 때? 하란에 이르렀을 때 거기에 어떻게 해요? 거류하는데 너무 웃긴 게 데라의 이름이 뜻이 뭐냐면은 거류하다, <laughs> delay, station, 정류장 이름이 그래요. 자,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 삶의 데라는 누구냐는 거죠. 저는 지금 반드시 사람만 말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지금 절교를 해라, 이혼을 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내 삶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상처가 해결되지 않아서 그런 짐들 있죠. 용서하지 못한 미움 이런 거를 갖고 다니면은 해결하기 전까지는 어떻게 해요? 절대 해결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것을 생각나게 하는 무언가가 발견되면 거기에서 죽을 때까지 못 움직이는 거예요. 자, 쓰레기가 나올 때마다 이 장판을 걷어가지고 여기다가 밀어 넣었어요. 하나 정도는 괜찮겠지. 그러다가 또 사과 껍데기를 가지고 먹다가 엄마가 쓰레기통에 버려라 그랬는데 여기다 휙 밀어 넣었어요. 자, 처리하지 않은 음식 쓰레기는 나중에 어떻게 해요? 썩어서 냄새가 난단 말이에요. 그걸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데라가 하란에 이르러서 죽을 때까지 움직이지 않은 것, 그거는 자기 큰아들이라고 생각되는 하란의 죽음에 대해서 데라가 처리를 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도 어디서 죽어요? 하란에서 죽는 거예요, 그냥. 데라의 입장에서 볼 때는 가나안까지 이르지 못했어요. 자기도 어떻게 했어요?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긴 했죠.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르심을 이루지 못하고 죽는다고 생각해요. 일단 가나안으로 가고자 하지도 않는 사람들이 많은데 가고자 해도 자기의 해결되지 못한 이 문제 있죠? 그 해결되지 못한 문제가 발목을 잡아서 이렇게. 성경에 보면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는 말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마음의 허리를 동인다는 게 뭐냐면 마침 이런 게 있네. 그 옛날에 이스라엘에 보면 사람들이 옷이 어떻게 생겼었냐면은 조금 민망하지만 제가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기지 않고 더 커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치마같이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긴 거예요. 이렇게 발목까지 이렇게. 그런데 내가 막 뛰어갈 때 이게 걸리적거리죠. 경주를 할 때 이게 걸리적거리잖아요. 그래서 허리를 동인다라는 말은 뭐냐면 이 사람들이 뛰어갈 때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 이게 뒤라고 생각해보면 이걸 어떻게 했냐면 이 뒤에서 이렇게 끌어당겨요. 좀 민망하지만 이렇게 끌어당겨요. 그래가지고 이걸 허리에다 묶어요. 이렇게. 이거를 허리를 동인다는 거예요. 허리를 동인다. 그래서 내가 경주를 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다 정리하는 거를 말해요. 그런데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라고 할 때 마음은 마인드거든요. 내가 이 부르심의 경주를 하는데 이거를 방해하는 것들은 다 정리해라는 이 말이에요. 왜요? 정리 안 하면 어떻게 해요? 거기서 걸려가지고 거기서 죽어요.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데라는 거기서 죽었어요. 자, 자기 아들 하란, 죽은 아들 하란을 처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이름이랑 똑같은 지역을 만나자 거기서 그냥 별 이유 없이 끝까지 죽었어요. 사도행전의 기록은 누가 나갔다고 그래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옮겨서 이제 갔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데라는 나이 이백오 세가 되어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이 절에 하란에서 죽었죠. 그래서 물론 갈대아 우르를 떠나긴 떠났지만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 뭘 떠난 거냐면 아들을 잃은 슬픔을 떠났다고 생각한 거죠. 거기서 죽었으니까. 그래서 거기만 떠나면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아요. 집이 지긋지긋해가지고 시집가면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아. 근데 또 가보니까 또 뭐 내 안에서 해결이 안 됐잖아요. 내 안에서. 그 집을 떠났으면 뭐해. 내 안에서 해결이 안 됐죠. 그러니까 결혼해서 가봤더니 거기 또 뭐가 있어요? 또 똑같은 문제. 하란이 죽어가지고 괴로워서 갈대아 우르를 떠났는데 가다 보니까 지역 이름이 뭐예요? 하란. 그러니까 거기서 어떻게 해요? 살다 죽은 거죠. 처리를 해야 됩니다. 자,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제가 요것만 하고 마칠게요. 우리가 다 아는 것. 십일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이제 데라가 하란에서 죽었어요. 그리고 십이 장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너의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마치 하나님께서 어디에서 나타나신 것처럼 느껴져요? 하란에서 나타나셔가지고 데라가 죽은 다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느껴지는데 원래 여기 보면 이게 영어로는 대과거예요. 이르시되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아버지가 죽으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그래서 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을 제대로 번역하면 하란에서 데라가 죽었는데 사실 전에 하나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셨었다. 근데 이것만 있으면 우리가 제대로 모르는데 사도행전을 보니까 갈대아 우르에서 말씀하신 게 분명하죠. 그래서 아버지를 끌고 이제 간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불순종했어요. 데라는 갈대아 우르에서 자기 큰아들 하란을 잃은 슬픔을 처리를 해야 돼요. 데라가 가나안으로 가는 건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누구만 가라고 그랬어요? 너만 가라고 그랬어요. 너만. 데라는 갈대아 우르에서 이걸 해결해야 돼요. 이게 안 되니까 또 이렇게 됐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순종을 안 했어요. 하나님께서 끌고 가지 말라고 했던 사람을 끌고 갔는데 결국 그 사람이 하란에서 거류했고 또 오래 거류했어요. 몇 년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거기서 모은 자, 재산이 많아요. 그래서 오래 거류했다고 보여져요. 근데 거기서 이제 자기가 끌고 나온, 잊지 못해서 끌고 나온 <laughs> 자기가 의지하는 아버지, 결국은 거기서 죽으니까 그때서야 아브라함이 잃어버린 비전이 또 생각난 거죠. 자기가 잊어버렸던 비전. 뭐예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셨는데 그 말이 뭐였냐? 과거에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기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이 가나안인 것은 벌써 알고 있어요. 벌써 알고 있어요. 알고 있죠? 네. 여기 알고 있죠? 벌써? 하란으로 가기 전에부터 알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약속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또 여러 가지 복을 새로 줘요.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이건 하란에서 하신 말씀인 것 같아요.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누구도 따라갑니까? 자, 그런데 이제 아브라함이 롯을 데려갔다는 말은 없어요. 그런데 롯이 따라왔어요. 그래도 끊고 갔어야 됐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면 보세요. 자기 아버지 데라가 하란 때문에 묶여가지고 그렇게 된 걸 봤잖아요. 자기는 끝내는. 근데 데라는 큰아들을 잃은 슬픔, 아브라함은 자기에게 자녀가 없는 상실감. 그것 때문에 누구 끌고 다녀요? <laughs> 롯. 롯을 끌고 다녀요. 사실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우리, 우리도 이렇게 하고 있겠지만 갈대아 우르에서도 끌고 가지 말라는 사람도 끌고 와가지고 하란에서 그렇게 오래 거하면서 고생하고 아버지 죽었는데 거기서 또 끌고 가지 말아야 될 사람 또 끌고, 이게 인간이에요. 진짜 징글징글한 것 같아. 이 불순종에 연속되는 이 불순종은. 그래서 그가 어디를 떠날 때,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는데 지금부터 굉장히 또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나와요. 너무 충격적이에요. 롯의 이름의 뜻이 뭔 줄 아세요? 하, 정말 성경은 너무 놀라워요. 데라 이름의 뜻을 보고 제가 놀랐는데 롯 이름 뜻을 보고 제가 <laughs> 이렇게 했어요. 너무 놀래가지고. 롯 이름의 뜻이 뭐냐면 제가 직접 찾아온 건데 The veil, 얼굴 앞에 가리는 베일이에요. 근데 which keeps their hearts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그들의 마음을 덮어서 가리는 베일인 거예요. 이게 성경에 나와요. 이게 뭐냐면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뭘로 가려요? 수건이라고 번역돼가지고. 그런데 이게 베일이에요. 수건을 가려서 모세가 무엇을 못 보게 한 거예요? 얼굴에서 빛나는 그때 이제 구약의 하나님의 영광이죠. 그래서 이건 어차피 없어질 거니까 보지 못하게 했는데 그 얘기예요. 그 수건이에요. 그런데 이게 신약에서는 뭐냐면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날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집니다. 그런데 오늘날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 그 수건이 어디를 덮어요?
마음을 덮어서 무엇을 보지 못하게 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게 하는데, 그러나 언제든지 누구에게? 주께 돌아가는 자들에게는 그 수건이 어떻게 돼요? 벗겨집니다. 주의 영이 계신 곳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그 수건을 어떻게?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과 같이 뭐를 봐요? 주의 영광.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었죠? 갈대아 우르에 영광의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처음부터 이 하나님이 나타났다고요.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하나님의 영광이 아브라함의 처음부터 은혜로 확 나타났어요. 그런데 그 영광을 가리는 게 뭡니까? 그 수건이죠. 그 수건. 롯의 이름의 뜻이 그 수건이에요. 기절할 것 같지 않으십니까? <laughs> 정말 사단은 너무 정곡을 찔러요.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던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도 아니고 은혜의 하나님도 아니고 사랑의 하나님도 아니고 영광의 하나님이에요. 근데 그 영광을 가리는 게 뭐예요? 수건. 그러니까 걔를 붙여요. 그게 누구예요? 롯. 이름이 수건이라니까요. 베일. 커버링이란 뜻이에요. 아, 정말 골치 아프지 않아요? <laughs> 이쯤 되면. 두통이. 그런데 아브라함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 자녀가 없는 거죠. 자기가 행복하지 않아요. 자녀가 없어서. 그러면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되는데 뭘 의지했어요? 자녀 대신 조카. 근데 그리스도 대신 의지했던 그 조카가 당연한 말이지. 내가 그리스도 대신에 얘를 의지했으니까 이게 그리스도의 영광을 가릴 수밖에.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쉬워요. 내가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조카를 의지했어요. 그러니 그 조카의 이름은 수건일 수밖에. 자, 그래서 스데반이 이때 얘기했죠. 하나님의 영광이 그에게 보였다고. 그래서 지금 제가 데라, 롯, 데려가지 말았어야 될 사람들 이렇게 말해가지고 여러분 지금 머릿속에 아, 그러면은 호적을 파야 되나? 이혼을 해야 되나? 친구랑 절교를 해야 되나? 애들을 쫓아내야 되나? <laughs> 이렇게 자꾸 사람이 생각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예를 들면 이런 것이 있어요. 이기심. 그럼 내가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되는데 이기심을 가지고 있으면 이기심이 주님의 영광을 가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람일 수도 있어요. 사실 헤어져야 되는 친구. 그럴 수도 있어요. 끊어야 될 관계. 그런데 이렇게 여러 가지 다른 것으로 여러분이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제목이 뭐였죠? 아까? 하란과 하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상처, 해결하지 않은 거 반드시 다시 올라와요. 이 장판 밑에 집어넣은 음식 쓰레기 반드시 썩어서 냄새가 나요. 그래서 우리 삶에 있어서 안 되는 것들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주님께 불순종하고 시간 낭비하고 결국은 자기 목적 이루지 못하고 하란에서 죽을 수밖에 없어요. 내 문제 해결되지 않은 그 문제 이기심이라고 칩시다. 이기심으로 죽어요. 하란 아들 잊지 못했죠? 하란에서 죽었죠? 이기심, 이기심 때문에 죽어요. 욕심, 욕심 부리다 죽어요. 용서하지 못하고 있으면 용서하지 못하고 있다 죽어요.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영광의 주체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